왜냐면 내가 옛날에
다 잡았지요? 자, 다 적었으면 자 이제 누가 적으라고도 안 했는데 막 적어서 올리네. <laughs> 자, 오늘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렇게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어요. 그쵸? 하나님 사랑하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했잖아요. 그쵸? 그런데 왜냐, 우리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 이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대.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나윤이를, 예슬이를, 서연이를, 설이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대. 이제 휴대폰 그만 보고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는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대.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게 도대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해요? 하나님 날 사랑한대 한다는데 그래서 뭐 했어요? 나 맛있는 빵도 안 사주고 하나님 날 사랑한다는데 뭐 했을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누구야? 나윤이, 예슬이, 예지, 서연이, 설이, 또 성민이, 또 유나, 채민이, 강민이, 빨리 불러! 시아, 불러 빨리. 은지, 은혜, 맞아, 유진이, 재우, 재훈이.
은혜,
또 불러 빨리.
유상민 동생.
응? 성민이 동생?
유상민, 유상민,
상민이, 상민이, 정민이, 지민이. 또 희주, 그래 희주 하자.
다녔잖아.
왔었잖아. 그래서 그러는 거야. 또 오라 그러자.
아, 오늘 빨리 오라 해요.
얘들아? 아, 맞아 맞아.
희주 불러와야 되겠다.
맞아, 희주 불러와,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사람 없어? 어?
유진이 정했어.
아, 유진이도 써줘. 그래, 유진이도 불러주자. 또 우리 원래 다니는 친구 생각을 빨리 해.
아,
서윤이, 채윤이.
와, 이 선생님이 말하잖아, 얘들아.
아,
서윤이, 채윤이, 지윤이는 안 왔지만 지윤이도.
지혜.
그 다음에 어?
지혜.
지혜, 그 지혜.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지혜, 그래. 또 또
나윤이.
아린이.
아, 아린이.
나윤이는 와서 앉아 있잖아. 여기 첫 방으로 했잖아.
아린이랑 보미?
그래, 아린이랑 루미.
루미.
<laughs> 봄이 누구? <laughs> 봄이 누구? 또
보미 누구야?
또 이제 다 했니 우리?
시아.
시아 저기 했어요.
시아 했지요? 우리 시아 했어요.
또
또 예은이, 예준이, 예찬이.
말 나왔는데. 예은이. 누구더라?
권.
권. <laughs> 권. 다 했어? 이제 또 내 친구 중에 여기 올리고 싶은 사람. 내 친구 중에 희주, 유진이 면 됐어? 어? 다 됐어? 희주, 유진이는 우리는 다음 주에 오자 그러자. 그렇지?
서리도?
<laughs> 자, 이렇게 얘네들은 있잖아. 하나님이 사랑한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래. 어머머머머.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자, 지난번에 얘기했죠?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그랬어. 찾아오셨다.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처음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어떻게 해서? 서연이는 어떻게 해서 처음 하나님을 알게 됐지? 할머니 때문에?
할머니가 천주교.
할머니 천주교 아니야, 쟤네 할머니.
아, 저희 할머니가 천주교.
아, 너는 예슬이는 어떻게 처음 알게 됐어? 하나님을?
할머니.
예수님 소리 어디서 들었어?
뭐랬는데?
어?
까먹었는데. 유치원에서.
유치원에서. 그치? 어이, 예지야, 그걸 까먹으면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걸.
맞아. 유치원에서.
하나님이 너를 찾아가신 곳인데 그걸 잊어버리면 어떡해? 유치원에서, 그치? 그게 유치원에서 어디서 들었어? 예슬아, 유치원에서 누가 너한테 예수님을 알려줬어?
원장 선생님.
그렇지, 선생님이. 그치? 선생님이. 나인이는 어디서 예수님을 들었어?
진료 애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어?
저도 똑같아요.
저도 똑같아요. 그치? 선생님이. 그치?
앉아서.
뭐 어떤 사람은 엄마가, 어떤 사람은 할머니가, 어떤 사람은 선생님이 이렇게. 그게 바로 여러분을 하나님이 찾아가신 방법이에요. 나윤이를 찾아가고 싶은데 하나님이 나윤이를 내가 찾아가야지. 그런데 꿈에 나타나서 나윤아 막 이렇게 하면 어머나 무서워라 막 이러잖아. 하나님은 그렇게 찾아가지 않아. 그는 귀신이나 그렇게 찾아가지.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실 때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내는 거야. 선생님을 보내. 어린이집에 갔는데, 나 어린이집에 갔는데 하나님이 찾아가셨네. 선생님을 보냈어. 원장 선생님을 보내고, 나 밥 해주는 우리 할머니가 나 간식 쳐주고 막 그런 할머니가 하나님을 말씀해주네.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찾아가신 방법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을 찾아갈 때 선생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생님을 보낸 거야. 할머니를 여러분한테 보낸 거야. 또 어떤 사람은 길에서 아니면 집에서 이분들을 뭐라 그러느냐? 전도자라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가 전도자 될 수 있고 선생님이 전도자가 될 수 있고 부모님이 전도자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알려주는 사람, 이게 바로 전도자인 거예요. 전도자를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이 하나님은 누구야? 어머나 어머나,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 그런데 그렇게 간단해? 그러지 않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은 어마어마해. 세상을 지으신 분이야. 그쵸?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신 분이야. 그래서 그걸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야. 소유자야. 그걸 전부 다 가지고 계셔. 소유하신 분이야.
지구요.
하나님 거야 전부 다. 그치?
미국도요?
미국도 하나님 거지. 이 세상 온전히 이 땅덩어리 지구가 하늘과 저 땅과 우주와 이 세계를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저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랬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 시간도 하나님이 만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들어서 큰 광명체로 낮을, 작은 광명체로 밤을, 그리고 별들을 만들었다고 그랬어. 그거 뭘까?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했대. 큰데 빛을 가지고 있어서 낮이 되게 하는 거 누구야? 뭘까?
해.
해, 맞아, 해. 작은 광명체가 돼서 밤을 주관하게 하는 빛이 있대. 그게 뭘까?
해.
달.
달.
맞아. 해와 달 그리고 별들이 있게 했대. 별들도 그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별.
별들과 해와 달이 있는 공간이 어디야?
하늘.
하늘. 그치, 우주 공간이잖아. 하나님 만드신 거야.
우주공간.
저 공간에, 저 궁창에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지으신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야. 전부를 다 소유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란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 여러분을 찾아갈 때 하나님은 이거 다 내려놓고 그 소유자로서 다 만드신 분으로서의 위엄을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고 다 내려놓고 그리고 여러분을 찾아가신 거예요. 어이, 뭘 다 내려놔요? 왜냐하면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으로 오셨어. 사람의 모양으로. 그렇죠? 사람의 모양으로 찾아오셨어. 사람은 어떤 존재일까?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사람이? 사람은 어떤 존재일까, 얘들아?
음.
사람은 하나님처럼 위대해요?
아니요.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해요?
아니요.
아니야. 사람은 아주 연약해요. 밥을 안 먹으면 한 끼는 참을 수 있어. 두 번째는 어떻게 될까? 아침 안 먹었는데 점심도 안 먹어.
죽어요.
슬슬 배고파지기 시작하죠? 저녁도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될까?
죽어요.
<laughs> 아이고 배고파. 그러다가 열흘이 되고 막 이렇게 되면 15일 정도 되면 모든 사람들이 14일을 굶으면 사람들이 죽는다고 얘기해요. 아무것도 안 먹고 14일을 굶으면.
14일이요? 나는 한 끼만 안 먹어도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죽는 거야. 14일쯤 되면 몸에 있던 에너지를 다 쓰고 그래도 뭐가 음식물이 에너지가 될 것이 안 들어오면 사람이 죽게 되는 거거든. 어쨌든 그렇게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고파 막 그러는데 이렇게 연약한 게 사람이에요. 연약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주 작아. 세상보다 얼마나 작아. 그쵸? 세상보다 이렇게 작아. 마치 우리가 저 밑에 기어가는 개미가 땅에 보인다. 그럼 어떻게 해요? 존재감이 있어 없어? 여러분이 개미를 보면 개가 걸어가는 소리가 들려요? 아니죠? 개가 걸어간다 그래서 막 땅이 흔들리고 막 이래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이 지나갈 때 오히려 개미가 땅이 흔들린다 막 이럴 거야. 그치? 여러분이 지나갈 때 그 속도에 의해서 바람이 날리면 개미가 우유우유우유 그 바람에 막 휘날리고 막 휘청거리고 그럴 거야. 그치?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이 세상에 우리의 존재가 바로 그럴 거란 말이야. 그렇게 우리는 작아요. 그 사람의 모양으로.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하지 않아. 세상을 만드신 분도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대. 사람은 작고 연약할 뿐만 아니라 또 어떤 존재냐 하면은 사람은 한계가 있어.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할 수 없는 거가 더 많아. 그쵸? 할 수 없는 게 더 많아. 할 줄 아는 것도 있지만 할 줄 모르는 거 더 많아. 그치? 잘하는 것도 있지만 잘 못하는 건 더 많아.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이 막 배워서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부족한 게 많아. 게다가 못하는 게 많은, 그리고 언제까지나 계속 영원히 할 수 있느냐? 그러지 않죠? 젊어서는 잘할 수 있지만 나이 들면 점점 못해진단 말이야. 그렇게 한계가 있는 사람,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밖에 못하는 거, 그게 우리 사람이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 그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우리가 어떤 존재냐? 사람은 어떤 존재냐? 사람은
얘들아, 핸드폰 내려놔.
죄인.
핸드폰 내려놔.
여기를 봐야지. 핸드폰에도 나오지? 나오긴 나오죠? 자, 그 핸드폰 말고 여기를 보세요. 자, 사람은 어떤 존재인데? 사람은 죄인인데. 죄 속에 죄에 여기에 묶여있는데, 근데 이 죄에 묶여있는 사람한테 가요. 여러분, 막 몸에서 냄새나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묻고 막 그런 친구랑은 막 팔짱 끼고 놀고 막 그렇게 하고 싶어요? 가까이 가고 싶을까? 아니죠. 그렇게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을 거야. 내가 며칠 전에 보니까 저 남문 있는데 거기 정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벤치 만들어 놓은데 어떤 아줌마가 얼굴도 까맣고 막 머리가 이렇게 돼 있고 막 그런 아줌마가 옷도 막 이상한 걸 막 이렇게 입고 막 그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까매, 그 아줌마가. 근데 앉아가지고 혼자 앉아서 막 아무도 없는데 옆에 벤치에 아무도 없는데 그 누구한테 막 이러면서 막 싸우고 막 그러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 지나가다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하도 떠들어 누가 싸우는 소리가 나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 그 아줌마가 까맣게 하고 앉아가지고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는 거야.
누구랑 싸워?
누구랑 싸우나? 그걸 보니까 아무도 없어. 혼자 앉아서. 그냥 꼬질꼬질꼬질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그렇게 돼요. 잘 씻지도 않고 막 그래. 어떡하지? 가야 되는데 저기 내렸으면 좋겠어. 저 아줌마 만나고 싶어. 막 이렇게. 근데 딱 길이 열려가지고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하고 지나간 적이 있어요. 아니 기회가 되면 만나겠지. 근데 요즘 안 보여 그 아줌마가. 어쨌든 거기 옆에 가고 싶을까? 사람들이?
아니요.
아무도 안 가겠지. 가고 싶지 않겠지. 그게 사람이 그 아줌마만 그런 게 아니야. 죄에 묶여있다, 죄에 씌어있다 그러는 것은, 죄에 묶여있어 죄인이라는 것은 그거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가 보이지 않게 영적으로는 그렇게 됐다는 뜻이거든. 그렇게 아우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 그런 모습인데 그 우리를 찾아오신 거야. 그런 모습에 여러분의 영적으로는 그렇게 죄에 묶여있고 더럽혀져 있는데 그 우리를 찾아오신 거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이면서 여기 죄에 묶여있는 우리를 찾아온 거야. 왜냐하면 왜 우리를 이렇게 찾아왔을까? 예슬아? 왜 이런 우리를 찾아왔을까? 죄인 떼고 더럽혀져 있고 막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려.
어?
구원해 주려.
구원해 주려고. 왜 우리를 구원하려고 그럴까? 왜? 왜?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왜?
구.
사랑해서.
사랑해서. 맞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사랑하는 거야. 아유 이쁘지도 않은데 못하는 게 더 많은데 근데 왜 사랑해? 그냥 사랑하는 거야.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이 이쁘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은 여러분들이 1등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할까? 그러지 않아. 그냥 사랑하는 거야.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좋은 거야. 조금 모자라도 조금 실수해도 그거 과학 그런 거 잘 못해도 괜찮아. 이뻐한단 말이야. 사랑하는 거라고. 그거거든. 하나님은 더 그런 거야. 왜 우리 가족들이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냐? 하나님한테 배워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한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야. 또 하나님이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건 뭐냐? 아낌없이. 어떻게 사랑하느냐? 하나님은 아낌없이 사랑해. 아낌없이 주셨어요. 남김없이 주셨어. 전부를 남김없이 줬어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주면 뭐가 제일 클까? 내 대신 내 심장을 이식 수술하게 해줬대요. 심장을 주면 제일 클까?
아니요.
팔, 다리 이런 거 주면 우리가 제일 큰 사랑일까? 아니면 돈?
그럼 IQ 뭘 주면 제일 큰 사랑일까? 뭘 주면? 어? 돈?
구원.
구원. 아니 근데 요거 중에서 뭘 주면 제일 큰 생명일까?
심장?
나중에 심장? 근데 죽었어.
생명.
죽었어. 그러면 심장 주면 심장 제일 중요하지. 심장 안 주면 뇌가 살아도 소용없거든. 그지? 아, 팔 하나 없으면 얼마나 속상해. 그런데 팔을 주면 오 좋잖아. 감사하잖아. 다리, 돈, IQ 다 좋은 거지. 그런데 죽었어. 그러면 쓸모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쓸모가 없지? 그지? 쓸모가 없어. 가장 중요한 건 뭘까? 심장보다 더 중요한 거. 생명. 심장보다 더 중요한 건 생명이야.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전부 남김없이 다 주었어. 하나님은 이 생명 안에다가 이걸 다 담아서 주신 것처럼 전부 다 주셨어요. 여러분한테. 그걸 보고 뭐라고 부르느냐? 나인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거가 바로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은 아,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구원은 여러분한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은 뭐냐면 생명이에요. 쓸모 있는 거. 죽었으면 심장도 소용없잖아. 근데 살아있는 심장 그런 것처럼 살아있는 거, 실제로 쓸 수 있는 거, 팔다리처럼 그걸 다 생명 있는 그 전부를 다 주신 거야. 그게 여러분에게 주신 구원이에요. 왜? 왜 줬을까? 왜 줬을까? 이 귀한 걸? 돈이 많아서? 남아 돌아서? 아유, 이거 남았어요. 너 가지세요. 이렇게 줬을까?
아니에요.
아니야. 왜 줬을까, 여러분에게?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사랑해서?
사랑해서가 아니라 사랑해서. 왜 줬다고?
사랑해서.
사랑해서. 사랑해서. 사랑해서 주신 거야. 사랑해서 전부 다 주셨어요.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거. 팔다리처럼 써먹을 수 있는 거. 심장처럼 중요한 거. 주면 너무 좋은 거. 돈. 그지? 와, 유익한 거. IQ 이런 거. 다 주신 거야. 다 담아서 실제로 쓸 수 있는 거. 그걸 주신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서 뭐 했냐? 주신 게 뭐야? 진짜로 주신 거. 아이, 팔다리 줬다고? 이거 엄마 아빠가 나를 낳은 건데요. 그 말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주신 사랑. 그 사랑이 바로 무엇이냐? 무엇이냐면 전부라며 생명 쓸 수 있는 생명력 있는 진짜 움직일 수 있는 그거 주셨다며. 그러면 그 사랑, 하나님이 사랑해서 주신 거, 생명을 담은 거, 그거가 바로 뭐예요? 그게 바로 뭐냐? 그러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땅.
담겨져 있는 이름. 그 이름이 뭘까?
예수님?
예, 맞았어. 예수님. 오, 예수님. 나윤이하고 예지하고 스티커 하나씩 주세요. 예수님. 하늘부터 땅까지 모든 권세가 담긴 이름. 그 이름 예수님을 여러분한테 줬어요. 예수님 이름이면 통과 안 되는 게 없어. 마귀는요? 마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이름 하면 그냥 통과야. 밟고 밟고 가버리면 돼요. 예수님 이름이면 마귀 통과할 수 있어요. 그쵸? 어려움이 왔어요. 그럼 예수님 통과할 수 있어요? 없어요? 통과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느 만큼 마귀도 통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천국 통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천국문 통과할 수 있을까 없을까? 예수님 이름. 응? 있어요. 맞아. 예수님의 이름은 천국의 문도 통과할 수 있는 이름. 마귀 밟아버릴 수 있어. 천국문 활짝 열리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르면, 그 이름을 부르면 우리에게 우리가 기쁨을 얻도록, 이제는 너희가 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는 그 이름을 구하라. 그리하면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기쁨 충만하게 얻을 이름, 그거 주신 거야. 그 이름 부르기만 하면, 그 이름 부르면 하나님도 기뻐해. 마귀도 떠나가는 이름, 그 이름을 여러분한테 주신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왜? 여러분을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렇죠? 사랑해서 주신 거예요. 또 이 이름 부르기만 하면 마귀도 도망갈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세계복음화도 할 수 있어. 세계복음화는 뭐예요? 하얀 사람, 빨간 사람, 노란 사람, 저 정글에 사는 사람, 빌딩에 사는 사람 상관없어. 누구에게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부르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이름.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또 이 이름, 여러분에게 주신 이 이름, 이 이름을 가지면 이 이름으로 뭐 하냐면 이 이름 부를 때마다 살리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에게 주셨다 그랬죠? 나인이에게는 이 이름을 하나님이 줬을까 안 줬을까? 주셨지. 왜? 사랑하니까. 맞아. 사랑해서 여러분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나인이에게도, 예슬이 예지에게도, 설이 서연이에게도 이름 주셨죠? 그 이름 갖고 뭐 하라고? 생명 있는 거라니까, 다 움직일 수 있는 거라니까. 이런 것처럼 심장처럼 IQ처럼 쓸 수 있는 거야. 그거 가지고 기쁨을 얻고 마귀도 통과 밟고 지나가고 그 다음에 살리는 자가 되라고. 어려운 사람도 일으켜 세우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예수님 없어서 죽은 사람도 살아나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이름으로 살리고 세우고 하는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 내 이름 써먹지 마. 나 너 창피해. 이러지 않았어요. 이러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내 이름을 써. 알았지? 여기다 다 담았어. 이거 너 가져 설이야. 이거 너 가져 예지야. 이렇게 주셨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받았어. 받았다며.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믿어요.
믿어요. 맞아요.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이렇게. 알겠죠? 그렇게 하면 돼요. 네 하면, 야 이거 이름 받았어. 그러면 이제 나는 네 하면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전부 다 아낌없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 하나님이 오셨나 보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 오신 건 엄청난 거야. 전부 다 하늘의 모든 권세와 보좌를 다 버리고 이렇게 조그맣고 아무것도 못하는 우리한테 찾아오신 거거든. 너무 감사한 거잖아. 그리고 다 주셨어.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은 네, 좋아요, 기뻐요, 따르겠어요. 이렇게 랄랄랄라 이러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쁨을 얻는 사람, 마귀를 밟고 지나가는 사람, 또 세계복음화하며 살리고 세우고 회복시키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할 사람 아멘.
아멘. 아멘.
다 다시 이렇게 할 사람 아멘. 아멘.
아멘.
알지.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가장 귀한 것, 생명을 담은 전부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모든 순간마다 살리는 자, 회복시키는 자, 세우는 자가 되게 하시고 기쁨을 얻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마귀의 궤계를 밟고 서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는 복을 누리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특별해요.
어.